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그 내용은 출장으로 고객님께 차량 서비스 말 그대로 AS를 해서 갖다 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전에 그랜저 IG 하이브리드를 사전 광고를 올렸고요. 군산에 계신 고객님께서 저희 차량을 계약금을 거시고 오셔서 구매를 하셨습니다. 본 차량 출고 서비스 한 달 전 영상을 보시면 출고된 영상이 있는데요. 그 당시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에 차를 샀는데 한 달이 넘었나 안 넘었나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AS가 이제 문제가 됐다. 차량이 핸들 쪽인가 그때 조향계통이 문제가 됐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비로 이제 수리하시고 그 뒤로부터 이제 중고차 사고차를 참 멀리 왔다고 하시는데 제 유튜브를 보시고 믿고 구매를 하셨습니다. 역시나 많은 설명과 많은 대화를 했었고요. 제가 자신 있게 걱정하지 마셔라. AS 끝까지 책임을 지겠다. 그리고 6개월에 만키로 어떤 부분이 있어도 AS 끝까지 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량을 구매한 첫날 이제 집에 이제 군산에 이제 그 가게가 있으시고요. 이제 오산에서 이제 오산으로 이제 집에 가시는데 경고등이 들어오셨답니다. 엔진 체크불이. 근데 이제 저한테 말씀을 안 하고 그 다음날 이제 PPF랑 다른 서비스를 받으러 이제 오시는 가운데 경고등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날이 토요일이라 보다 보니까 카센터도 정비공장도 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격주로 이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하여 월요일날 화요일날 이제 시간을 내서 현대자동차를 이제 입고를 하셨더니 하이브리드 계통의 이제 경고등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조사 AS 살아있고 하니까 아직도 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냉각팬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제 열 이제 하지 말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조그만 이제 모터 같은 거죠. 이제 그거는 소모성에서 AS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비용이 한 10만원 조금 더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 이제 붙여드렸고, 그리고 나서 한 2주 정도 있다가 또 경고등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트렁크 쪽에 있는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엔진룸 쪽에 이제 배선 쪽에 이제 커넥터가 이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부속이 한 20몇만 원, 거의 30만 원이 좀 안 됐습니다.
그거 역시도 제가 저희 매장에서 이제 저희 거래처죠, 이제 부속곡에서 신품을 주문해서 군산으로 이제 현대자동차로 직접 보냈고요. 그 공인까지 결제해드렸습니다. 역시나 두 번째 AS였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2주 정도 흘렀는데요. 지지난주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 전국적으로. 큰일 났다는 겁니다. 비가 많이 샌다고. 트렁크에. 아무리 생각해도 트렁크에 참 비가 샌다는 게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이제 좀 안정을 시켜드리고, 이 물 새는 부분은 현대에서 봐주거나 처리할 부분이 아니다. 저희 쪽에 가져와서 이제 확인해 봐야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그리하여 가져왔고요. 그래서 당일날 처리가 안 돼서 차량을 맡겨 놓으시고 대차를 해드렸습니다. 뭐 좋은 차량은 아니지만 제가 업무용 차량 이제 자차까지 누구나 탈 수 있는 차량 가입해 놓은 차량이 있거든요. 대차 서비스를 하려고요. 그래서 이제 그 차량을 이제 보내드리고 확인을 했는데, 그날 오후에 세 번에 걸쳐서 테스트를 했는데요. 결국은 뒤 테일 램프, 이제 뒤 브레이크 등 있죠. 그 브레이크 등을 고정한 핀 쪽에서 흘러 들어오는 겁니다.
이어서 250m
그리하여 그 안에 실리콘 작업하고 방청 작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날 테스트를 이제 두 번을 해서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하고 고객님께 사진과 다 됐다는 사진을 이제 보내드리고 전화드렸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오른쪽 왼쪽 도로입니다.
처음에 그 고객님께서 문제가 됐을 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험상, 제 중고차 20년 동안 하면 경험상 별게 없을 거다. 결국은 찾아보면 진짜 별것도 아닌 것 같다고 꼭 이런다. 역시나 뒤쪽에 테일 램프, 뒤쪽 그 테일 램프를 끼려면 이제 맞보도 줘야겠죠, 이제 안에서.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그 부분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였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어쨌든 간에 제가 중고차를 팔아서 수리를 두 번 해드리고 세 번째 이제 물 새는 것까지 AS 해드렸는데요. 이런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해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제가 팔지 않았습니까? 고객님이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한테 은근슬쩍 차량을 바꿀 수가 있냐? 고객님, 바꾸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판 금액에는 못 바꿔드리고 조금 손해 보셔야 합니다. 수리하다 하다 안 되면 바꿔드리면 됩니다. 수리를 100% <laughs> 100% 하는데요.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300m 앞에 급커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제가 직접 사갖고 온 차량, 제가 매입한 차량에 대해서는 판매 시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끝까지 책임을 준다.
약 3km 앞 군산 IC.
어제 제가 늦게까지 밤낚시하고 새벽 2시인가 자서 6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오늘 10시에 출근했다가 지금 이렇게 한 5시간도 못 자고 이렇게 나가는데요.
현재 도로는
내일 3월 1일부터 휴무입니다. 이렇게 이제 3일 연달아 휴무인데요. 차도 많이 막혀서 지금 2시간 반째 가고 있습니다. 군산인데. 대한민국에서 이런 딜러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솔직히 자부합니다. 네, 전차주, 지금 이제 전차주가 아니라 지금 차주분 전화번호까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오픈해드리려면 오픈해줄 수 있는데요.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는. 정말 제가 AS로 군산을 차량을 갖다 주러 가는 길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G90 때 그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G90 서비스할 때 내일 모레 군산으로 서비스 나갈 거다. 그리고 또 어제 영상에도 오늘 군산에 갈 거다. AS를 이렇게 맞춰서 끝까지 책임지는 딜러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AS 사후 처리에 관한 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미래에 구매해 주실 분, 기존에 구매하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끝까지 책임지는 딜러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